방역, 사기 정치인데 이 사기자 붙여서 할 게 사실은 너무 많아가지고 다 담을 수가 없어서 참 세계 대표적으로 최대한 이제 뭉뚱그려서 꽂은 게 사기 선거, 사기 방역, 사기 정치.
네. <laughs> 어. 음. 맞아. 뒤에 사실 사기자 붙여야 될 게 많아요.
어, 네, 세분화하면 엄청나요.
사기 경제, 사기 교육, 사기 역사 왜곡 다 많은데 우선 세 개를 맞아.
예, 예, 예. 사기 평화, 사기 통일, 사기 외교, 사기 군, 어, 국방, 어?
<laughs> 아, 참. 그래서 일단 이 사기 선거 했는데 지난번에 우리가 했던 선거와 그 후에 있던 모든 선거들이 사기다.
맞습니다.
우리 변호인, 특검 변호인들이 이거 다 조사해봤죠?
예, 지금 음. 재검표를 한번 해보니까 음. 더 뜨악할 만한 사실들이 많이 드러난 것이죠.
음.
그거는 물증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보통 심증은 음.
그렇지.
혹시 그랬지 않았을까 정도인데 음. 물증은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물건 증거란 말이에요.
음.
그런 물증까지 지금 나왔단 말입니다.
그렇죠.
이거는 정말 음. 이 문재인 정권과 이 사기 정권과 음. 거기에 부역하는 이 야당 것들, 음. 이들이 합잡해서 오히려 국민의 가장 중요한 선거, 공정한 선거를 할 그 국민 민심을 반영해야 될 그 선거, 그 선거가 부정선거라는 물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완전히 이것들 때문에 묻혀 있는 상황인 겁니다.
음. 음.
결국은 국민이 뚫고 이거를 밝혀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국민의 준엄한 명령과 집단적인 행동으로 이 정치권 인간들은 국민이 들고 일어나면 다들 무서워가지고 그때부터는요 누가 먼저 어?
음.
이 부정선거 파헤쳐서 그 상을 받냐 하고 경쟁하는 인간들이에요. 저 인간 특징은. 그렇기 때문에 다 일어나.
이번에 물증이 나왔, 물증이 나왔잖아요.
예, 재검에서 도저히 정상적이고 깨끗하게 일 인 일 표씩 정상적으로 정말 누군가가 자기 의사대로 이 한 표 행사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없는, 이렇게 봤을 때는 도저히 나올 수 없는 투표 용지 무더기와 인쇄가 잘못된 부분들, 그리고 집단으로 이, 이 검인이 위조가 돼서 엉뚱한 도장들이 찍혀진 것들, 이런 것들이 무더기로 나왔단 말입니다.
그렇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자, 부재자 투표를 할 때는 투표 용지가 전국의 모든 그 수천 개의 투표소에서 일 대일로, 일 대일로 그 인쇄기에서, 그 컴퓨터 인쇄기에서 한, 한 사람 들어오면 한 명이 출력을 해서 한 장씩 거기다 투표를 해서 넣는 것이 이게 정상적인 투표 용지인데, 이번에 재검표를 해보니까 바로 컴퓨터에서 일 대일로 뽑은 용지가 아니고 전체 투표 용지를 다 바꾼 거예요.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어디선가 왕창 그냥.
완전히 몽땅 다 없애고 몽땅 사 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뭐냐, 인쇄소에서 인쇄한 투표용지로 다 바꿔놓은 거예요. 이게 이게 이 대한민국의 여러분 오늘날 시대를 살아가는 이 대한민국에서 국민을 알기를 뭘로 알기에.
참.
그래서요, 저 선거관리위원장이 지금 도망갔어요. 도망가서 지금 사표 내고, 어? 그런데도 지금요 정치권에서 가만히 있고, 그동안에 그렇게 우리가 외쳤는데도 반응 안 하다가 요즘 또 황교안이가 나와가지고 뭐 이제 와서 뭐 사기 선거라고. 아니, 작년에 처음부터 떠들어야지 말이야. 이제 와서 대통령 후보 나와가지고 자기를 지지한 사람이 없으니까 또 넌지시 올라타려고. 용서 안 해요 이제는. 네? 이거 보세요. 얼마나 더 이상 사기 선거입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원래 이 저 부재자 투표는요, 여러분 해봐서 알잖아요. 투표소에 가면은 일단은 이제 주민등록증 내시고 운전면허증 내시고 본인지 확인하잖아요. 그 다음에 선거인단 명부에 서명하라 그러죠. 오늘 왔다고 하는 사인하세요. 여러분 사인하고 도장 찍죠. 그 다음에는 이제 선거 용지를 받지 않습니까? 그 선거 용지가 미리 인쇄된 용지가 아니고 부재자 저기 저 그 부재자 투표는 어떻게 하느냐? 일 대일 적은 인쇄기 있죠. 적은 인쇄기. 투표소별로 있는 컴퓨터에서 나오는 인쇄기 있잖아요. 복사기 찌찌찌 하고 삑 하면 한 장 나오잖아요. 그걸 여러분에게 주시고 거기다 가지고 투표 기표소에 가서 도장을 찍어서 넣는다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개표를 이번에 해보니까 다 조사해보니까 그러면 투표 용지가 부재자 투표 용지는 다 일 대일로 뽑은 거에서 투표용지가 나와야 되는데 허? 까봤더니 세상에 전체 투표용지가 없어져 버리고 인쇄소에서 단체로 인쇄한 그 투표 용지에다가 자기들이 거기다 도장을 딱 찍어가지고 그리고 기표를 다 해서 싹 쌍두리째 바뀐 것이 이번에 인천에서 유일하게 처음으로 개표한 결과 드러났지 않습니까? 이게 드러났잖아요. 그래서 저는요, 사실 이 저 <clears throat> 부정투표 처음에 그 문제 사일오 투표가 이제 일어났을 때 나는 사실 그때 감옥에 있었어요. 감옥에 있어서 투표도 못했고 일에 참여를 못했는데 감옥에서 나와 보니까 아니 이거는 선거가 아닌 거야. 왜 아니냐면 다른 걸 몰라요. 또 다른 정당은 그렇다고 쳐도 기독자유통일당이 선거하는 걸 보니까 전라도에서 전라남도 이쪽에서 백 개 투표소에서 기독자유통일당을 찍은 표가 한 표도 없는 투표소가 백 개예요. 백 개. 아니 먼저 오 년 전에는요 전라도에도 기독교인이 많기 때문에 전라도에서 오 점 육 퍼센트 나왔어요. 오 점 육 퍼센트 기독당이 오 점 육 퍼센트 나오던 이 지역에서 어떻게 백 개 투표소에서 하나도 안 나올 수 있습니까?
아니 그러면 전라도에 있는 기독당원이나 어, 우리 전광훈 목사님 지지하거나 방송 보시는 분 중에 단 한 명도 기독당을 안 찍었어야 나올 수 있는 결과잖아요. 그게 더 어려운 거예요, 사실.
그래서 제, 그래서 저는요, 우리 변호사님들을 동원해서 내가 변호사비 다 주고,
아니, 지금 투표했던 분들 나오시잖아요. 전라, 전라도 쪽에서.
어, 그래, 여기 막 나올 댓글로.
내가 했는데 그럼 내 표가 어디 갔냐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한 표도 안 나오기가 쉽지 않, 어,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죠. 그래서 내가 이 특검단들한테 내가 변호사비 다 주고 이것 부정선거 반드시 밝혀내라. 이렇게 제가 지시를 했고, 이 특검 변호사님들이 지금 딱 지금 목숨 걸고 해가지고 드디어 이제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독자유통일당 거는 아직도 개표를 안 하고 있어요. 무서워가지고. 그리고 요만큼은 할 수 있겠다 해가지고 지금 인천에 있는 민경욱 의원 투표 그거 한 개를 깠는데 그걸 어떻게 조작했냐. 투표 용지를 싹 바꿔버린 거예요. 싹 바꿔버리고 여러 가지 요거 한 개 해보고, 그러니까 기독자유통일당 거도 해볼 필요 없다. 요 민경욱 걸 봐라. 다시 저 재검표해도 갔다. 요렇게 하려고 세상에 이번에 공작을 했는데 이것이 이번에 딱 잡힌 거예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 부재자 투표는 투표 용지가 달라요. 어디서? 그날 당일날 컴퓨터, 개인 컴퓨터 투표소에서 뽑아 찍찍찍 하고 나오는 거 그걸로 뽑아서 투표를 하도록 돼 있는데 그날 가서 딱 표를 보니까 단체로 인쇄소에서 인쇄소에서 그렇지, 여기 나오잖아요. 여기 나오잖아요. 보세요, 보세요. 여기 나오잖아요. 그림이 나오잖아요. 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한 명 한 명 투표할 사람을 확인하고 용지를 생산해내는 이유는 뭐냐면요.
그렇지, 그렇지.
이 투표 용지가 어딘가에서 대량 생산이 가능해져 버리면 정말 누군가가 그 대량 생산된 투표 용지 일종의 돈다발 같은 거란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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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돈다발에 위조한 그 도장만 두두둑 찍어서 집어넣어 버리면 엄청난 부정선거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용지 자체를 아주 엄격하게 인쇄를 한단 말입니다.
음, 음. 그 지금 여러분 보시는 그대로 그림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이것이 바로 투표소에 있는 일 대일 출력기입니다. 출력, 출력기 보세요. 이렇게 뽑아서 투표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나온 투표 용지가 개표할 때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걸 싹 없어져 버리고 단체로 전문 인쇄업장에서 그냥 와라락 돌리는 거 있죠. 그걸 가지고 재단까지 대해서 칼로 다 자른 그, <laughs> 그 투표 용지가 아, 다요, 다 그걸로 나왔단 말이에요. 그걸로.
아니 근데 얘들도 웃긴 게요.
어? 네.
얼마나 급하고 어설프면은 음. 대량으로 인쇄를 했잖아요. 그리고 음. 거기다가 이제 그 투표하는 모양이 삼각형 모양 있죠. 음. 그 표시를 갖다가 이제 뭐 뭐 그 더불어민주당이면 더불어민주당, 뭐 정의당이면 정의당 쪽으로 표를 두두두둑 찍어야 될 거 아닙니까?
어.
그렇게 주사사삭 찍고 또 잘 보이지도 않는 그 선거 선관위, 왜냐면은 정식 공무원이 자기 도장을 거기에 찍을 수가 없겠죠.
어.
그러니까 잘 보이지도 않게 뭉개진 뭐 빨간색 인주로 두두둑 찍고 이렇게 해서 주는데 이렇게 해서 주, 주, 주더라도 이거를 좀 아닌 것처럼 좀 자연스럽게 한 장 한 장 떼가지고 좀, 좀 때도 좀 묻히고 <laughs> 그렇게 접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막 급하니까 음.
어. 어. 어.
통으로 그냥 재단된 투표용지에 도장만 딱딱딱 찍어서 그대로 넣으니까 이게 완전히 투표용지가 한 명당 하나씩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반 접고 어떤 사람은 두 번 접고 어떤 사람은 세 번 접고 어떤 사람은 세로로 접고 이렇게 다양하게 접혀서 들어가는 용지가 갑자기 신권 다발처럼 통으로 그냥 잘려서 투표용지가 있는 겁니다.
어. 어.
왕창.
어.
이거는 누가 봐도 불가능한 얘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 이 투표, 가짜 투표 문제가 제기됐을 때 시민단체와 유튜브가 두 개로 딱 나눠졌어요. 우파 시민단체에서 에이 그래도 부정투표는 없었다는 쪽과 또 아니다 있었다는 쪽과 이제 나눠졌는데, 그중에 대표가 이제 조갑제 선생님하고 정규재 선생님은 절대로 부정투표 없었다라고 주장을 계속을 해서 내가 찾아가가지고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지 마시고 투표용지가 다시 재개봉돼서 다시 재개표할 때까지는 서로 말하지 맙시다.
그렇죠. 그렇죠.
나는 이게 중, 중재를 하겠습니다. 공병호 선생님하고 싸우지 말고 그때까지는 좀 중재합시다.
그게 맞죠.
그래서 사실 가라앉은 거예요. 그럼 난 양쪽을 다 가라앉게 했어요. 했는데 이제는 드러났으니까 이제는 정규 선생님도 사과하셔야 되고 조갑제 선생님도 사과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드디어 물증이 나왔으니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물증이 나왔으니까요.
근데 또 그중에 참 가슴 아픈 일은요. 어떤 분들은 나한테 또 수도 없이 공격하기를 뭐냐. 전광훈, 전광훈 목사님이라도 말 안 해. 전광훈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부정투표나 밝혀내. 이렇게 계속 공격하는 거야. 근데 내가 왜 공개적으로 이 일을 왜 저 공개적으로 말 안 하고 실제로 거기 변호사 비용은 내가 다 댔고 우리 특검단들이 침투시켜서 전체를 내가 이 일을 진행을 했는데 이걸 모르고 전광훈 왜 부정투표에 대해서는 입 닫고 있어 계속 이제 그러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일하는 스타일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 일이 생기느냐. 자, 이 부정투표를 가지고 여기다 목숨을 걸고 막 모금운동을 했던 이 단체가 가세연에 그랬습니다. 가세연. 네? 가세연 했는데 그 사람들이 뭐 듣는 말에 의하면 뭐 최소 삼십억, 아니면 육십억의 모금을 했다고 그래요. 했는데 그 바로 가세연에서 어? 뭐 김세인가 뭐 그 사람인가 누굽니까? 이 사람들이 이번에 부정선거 밝혀내는데 거기 현장에서 어? 그쪽 변호사들이 자꾸 이걸 덮으려고 하는 거예요. 덮으려고. 그 덮으려고 하는 그 실제적인 내용은 뭐냐?
우리는 우리 여기 저 우리 특검단들은요 끝까지 재판부를 압박을 하고 아니 이것까지 하자고 이것까지 하자고 계속 주장을 하니까 그쪽에서는 뭐냐, 아니 하지 말고 그냥 넘어가자고.
맞습니다.
나는 이해가 안 돼. 지금 와서 도대체가 민경욱 쪽에서 속한 사람들이 아니 왜 밝히려면 모든 걸 다 밝혀야지 왜 덮자 덮자고 하냐. 그래서 결국 이번에 밝혀진 것도 우리 특검단들이 주장한 대로 했기 때문에 이만큼 밝혀졌는데, 그러면 내가 지금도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아니 부정투표를 밝힌다고 혼자 큰 소리 다 치고 돈까지 육십억 걷어가지고 우리는 돈 거둔 거 없어요. 우리가 하는 모든 시민운동은 우리 교회 헌금으로 합니다. 헌금으로. 그런데 왜 그들이 나를 공격하고 전광훈 사입이다 그러고 왜 그렇게 했냐. 보니까 알고 보니까 돈을 거두는데 혹시 나도 돈 거둔 줄 알고 부정투표에 대해서 국민들이 불만 가진 사람들이 돈 거두는 것이 전광훈 쪽으로 돈이 많이 올까 봐 그래서 나를 공격한 것 같아. 지금 알고 보니까. 야, 여보시오. 당신들 같은 목사를 당신들 같은 수준으로 보고 앉았어. 어? 그따위 짓 하면 안 돼. 이 자식들아. 이 정신 나간 놈들 같아 나고 말이야. 어? 그 지금 검찰이 수사가 들어갔습니다. 저쪽에서.
그러니까 모, 어, 목사님은 우리 이쪽에 뭐 국민혁명당이든 누구도 부정선거 때문에 돈을 거둔 적도 없고 그걸로 헌금을 받으신 적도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정선거에 사실은 당사자예요.
어. 음, 음, 음.
우리는 가세연은 제삼자고 부정선거를 거대한 부정선거의 큰 희생양은 기독자유통일당이었다고요.
그렇지.
지난번에.
음.
그 당에 우리는 당사자이고 우리 일을 하고 있는데 제삼자가 자, 국민 그, 그쪽은 부정선거라는 걸 걸고서 헌금 받았으면은 그 저기 돈을 받았으면은 그 일에 전폭적으로 사용하고 음. 매진을 하고 전사적으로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뭐 한두 명 진짜 감옥 갈 각오로. 음. 근데 그렇게 하지는 않으면서 자꾸 엉뚱한 이 부정선거에 피해자이자 최대 피해자이자 최대 당사자이자 묵묵하게 지금 싸우고 있고 또 막상 법정에서 대법관 앞에다 두고 싸워야 될 때 싸우는 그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데 어디다 대고 오히려 이제 그런 말들을 하고 있는 건지 전 좀 이해가 안 되고.
지금 그러니까 저 가세연을 지금 저 검찰이 지금 수사가 들어가니까 겁먹어가지고 돈 어디다 썼냐 이거지. 돈 삼십억 육십억 걷었으면. 하니까 지금 오히려 타협하려고 말이지. 슬슬슬 꼬리를 내리고 말이야. 부정선거 안 밝히려고 말이야. 안 밝히는 건 아닌데 지금 강도를 낮추고 말이지. 그리고 또 지금 저 뭐야 그, 그쪽에 있는 변호사들도 말이야. 꼭 해야 될 일도 해야 되는데 그래서 보십시오.
맞습니다.
그래서요, 나는요, 이 일반 시민단체들이 난 애국운동하는 것은요, 목적지가 의심스러워, 의심스러워. 돈이야, 돈. 에? 이번에 내가 국민, 예, 이 저 혁명당도 만들 때, 아이, 서경석 목사가 나와가지고 말이야, 뭐 전광훈 말이야, 뭐 문재인 이중대다. 내가 문재인 이중대입니까? 내가 문재인 이중대 하려고 이거 합니까? 이따위 짓을 하는 거야. 전부 다 보니까 야, 돈이요, 돈. 에이, 정말 그따위 짓 하면 안 되죠. 안 되고.
네, 그리고 부정선거 운동을 앞으로도 정말 계속 지지하시는 많은 분들께 제가 말씀드리면 이 부정선거 사건은요, 모든 사건은요 적당히 타협을 하는 쪽으로 전략을 펼쳐야 될 때가 있고요, 죽기 살기로 밀어붙이기 해야 되는 저, 사건이 있습니다.
어.
이 부정선거는 거대한 권력이 게다가 야당까지 야합하여 누르고 있지만 그 실체적 진실은 또 너무나 엄청난 이 역사적 사건이기 때문에요. 이 두 개가 너무나 이 거대한 힘이 맞물려 있단 말입니다.
음.
이것을 뚫고 진실을 밝혀내고 정의를 세우는 작업은요, 음. 일말의 타협도 불가합니다.
음.
이거는 누구 누구 수도 없는 사람들이 사실은 목숨 내놓고 싸워도 될까 말까 한 일이라고요.
음.
모든 사건의 본질과 이거를 이기기 위한 핵심 전략이나 태도가 어떠해야 되는지부터 음. 바로 세워야지 제대로 싸울 수 있지 않, 않겠습니까? 타협을 해야 될 사건이 있고 막 미친 듯이 몰아붙여서 진짜 목숨 내놓고 싸워야 뚫릴까 말까 한 사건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좀 지지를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나라에, 네, 우리나라에 정당이 오십 개 있잖아요.
네, 등록된 정당.
그것도 예, 주력 정당이 한 서너 개 있잖아요.
네,
어느 정당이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이렇게 나온 정당이 하나도 없었잖아요. 하나도, 단 한 개도 없었잖아요.
맞습니다.
유일하게 정당으로 맞짱 뜨고 나온 것은 기독자유통일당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 유일하단 말이에요.
예, 사실 지난번 총선에서 가장 유력한 원외 정당이었거든요.
유일. 예. 음.
기독자유통일당이. 그런데 막상 표를 까, 까보니 너무 이제 너무 실망스러운 결과가 있었고 또 더 들여다보니 텅 말도 안 되는 전라도 백 개 투표소에 단 한 표도 실수로 찍어도 한 표는 나오게 돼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내가 찍었는데 그럼 나는 내 표는 어디 갔냐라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찍은 사람이 있는데 표는 없단 말이에요. 명백한 거 아닙니까 이것이. 그걸 가지고 지금 싸우고 있는 거죠.
지금도 이준석이가 뭐라 그러냐. 지금도 아직도 뭐라 그러냐. 저 부정투표는 없었다고 또 떠들거든요. 아직도 이준석이가. 그래서 우리나라 정당 오십 개 아니라 오백 개, 오천 개 있어도요, 대한민국 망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국민혁명당을 시작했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에, 그 기독자유통일당하고 합당을 해서 기독자유통일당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조직과 국민혁명당 조직이 지금 합쳐졌습니다. 하나로 이름은 국민혁명당으로 지금 하나가 됐는데, 그래서 우리가 빨리 천만 명 조직운동을 해야 이거 외에는요 아무 희망이 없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대한민국에. 예? 이건 뭐 부정선거가 문제 아니라 남한이 북한으로 넘어가게 돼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도 빨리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 육이오 전쟁입니다. 전쟁. 육이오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전쟁터에 대해 지금 뭐 우리가 그래서 빨리빨리 연락하셔서 실시간 방송 빨리 십만 명 들어올 수 있도록 이래서 나라를 살려야 된다.
네.
그 다음에 정치.